롱이들 hi 롱하. 요즘 제가 진짜로 엄청난 무력감에 빠져 있습니다. 아무래도 가을, 겨울을 타는 것 같습니다. 뭔가 아무 일도 없는데 너무 무력하고 할 일은 많은데 하고 싶지 않고요. 일 년에 한 번 이런 시기가 찾아오긴 합니다. 너도 무력하지 지금? 무력? <laughs> 무력이 아니라 물, 무기력. 아, 다들 이런 시기가 있지 않나요? 그래서 오늘은 헤어몬의 무기력 타파 대작전입니다. 이 무기력함에서 빠져나와야 돼.
무기력함에 빠져나오려 평소처럼 춤을 춰보지만 그 정도로 풀릴 무기력함이 아니었다.
이렇게 춤을 춰도 나아지지 않아. 일단은 첫 번째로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시켰습니다. 오토김밥. 이 오토김밥은 이상하게 이 애플 주스랑 되게 잘 어울려요. 맛은 있어요. 진짜 맛있긴 해. 근데 점점 매워져. 맛은 있지만 늘 먹던 거라 그래서 <laughs> 말도 졸라 이상하게 나와. 늘 먹던 거라서 그렇게 크게 기분 전환이 되진 않습니다. 일단 얼른 먹고 나가봐야겠습니다. 기분 전환한다. <laughs> 말도 안 나와. 어휴. 기분 전환하는데 외모 바꾸는 것만큼 없지요? 이래서 나이 들면은 겨울을 싫어하게 되는구나. 다 이유가 있는 것이었어. 하지도 하지도 하지도. 하고 있는데 누가 보고 <laughs> 깜짝 놀랐어요. 사실 누나가 먼저 저한테 염색을 했으면 좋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왜 하자고 했어?
밝으면 더 예쁠 것 같은 느낌이죠.
내가 요즘 무기력함에 빠져있어서 그 타파하는 영상 찍고 있거든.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무기력 타파. 첫 번째 도전, 염색하기.
이렇게 발라가지고 어, 지저분하게 이렇게 하자고.
탈색약을 막 어, 한 색깔로 하기 말고 얼룩덜룩한 게 난 더 좋아.
어, 음, 무기력 타파에는 그게 더 좋, 좋을 것 같아.
타파. <laughs> 무기력 타파에는 탈색이 더 좋다.
확실하게 돼버리지.
정주원 선생님의 말씀. <laughs> 왜 이렇게 무기력한 거지?
그럴 땐 진짜 아무것도 근데 하면 안 돼.
그래?
쉼을 줘야 된다 그랬어.
어제도 쉬었는데 병든 닭처럼 이러고 있어. 계속 재밌는 거 많이 했는데 생일 파티도 계속하고.
근데 이제 그거를 팬분들이랑 그것도 하고 그 공허함 아닐까?
음,
그게 이제 다 끝나니까 약간 쉬는 느낌.
음, 그런가?
기념일 증후군이 있는 탓에 아주 빼곡한 한 주를 보내서일까 뒤늦게 밀려오는 공허함이 어색하기만 한 헤어몬이다.
나 주유소 습격 사건에 나올 것 같은 느낌. 어때요 여러분? 약간 드래곤볼 같은데? 싸움 되게 못하는데 잘하는 척하는 사람 같아.
여러분, 이렇게 해서 오, 되게 오묘한 색깔이에요. 되게 밝은 것 같은데 안 밝은 색깔. 감사합니다. 일단 머리를 바꾸고 나왔는데 아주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아주 조금. 백 가지 중에 한 십삼 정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밤입니다. Cheers. 제가 진짜 좋아하는 맥주 프리미엄 비어. 프리미엄이지만 늘 꼭다리가 이 안에 들어가는 마법. 쓰레기 같은 마법. 하지만 맛있어서 먹는다. 오늘도 꼭다리는 안으로 들어가 버려요. 아, 좋다. 진짜 저는 이 캔맥주 중에 이게 최고. 약간 비싸거든요. 두 개에 만 이천 원. 근데 진짜 맛있어. 무기력 타파에 지금 시간이 흘렀고요. 꽤 무기력한 게 조금 해소가 된 느낌이랄까? 머리도 바꿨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맥주도 먹었고. 근데 무기력을 타파하는데 가장 좋은 방법을 또 제가 친구한테 추천받았어요. 집의 구조를 바꾸는 거야. 눈치채셨겠지만 제 티셔츠 이케아에 갔다 왔어요 사실. 근데 이 티셔츠를 파는 거야. 너무 귀엽죠? 이만 원. 그래가지고 제가 이케아를 가가지고 조금 집의 구조를 좀 바꿔보려고 꽁냥꽁냥 몇 개를 사와봤어요. 일단 첫 번째로 가장 큰 변화 이거예요. 거울. 여기 거울이 너무 늘 조그매가지고 불편했었거든요. 근데 마침 이케아 그 반품 코너 있죠? 거기에 이게 딱 있는 거야. 제가 반품 코너 좋아하는 건 저렴해지는 가격도 있지만 이렇게 다 조립이 돼 있다는 게 너무 좋아요. 이게 다 인건비거든. 그래서 이케아가 싼 거잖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 완전 큼지막해. 두 번째로 사실 여기가 제 작업실 방이잖아요. 화장대랑 작업실 같이 이렇게 쓰고 있는데 밑에는 덕순이 집이고. 근데 여기가 어수선해서 그런지 진짜 너무 작업이 안 되는 거야. 진짜로. 근데 제가 저희 집 중에 가장 좋아하는 공간이 바로 여기 위에 공간이거든요. 여기 밑에는 사실 층고도 너무 높고 해서 집 같은 느낌보다는 스튜디오 같은 느낌이 더 커요. 근데 여기 위에 공간 제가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사실 밑에 있는 시간보다 위에 있는 시간이 많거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약간 소굴 같은 느낌을 되게 좋아했어요. 그러다가 제가 그래가지고 위에 컴퓨터를 이렇게 딱 여기에다 갖다 놓고 작업을 좀 해봤는데 너무 잘 되는 거야. 이거 되게 뭔가 아지트 같은 느낌이랄까? 너무 아늑하고 뭔가 나만의 비밀 공간에서 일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고심을 하다가 여기에 컴퓨터를 옮기자 해서 여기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밖에 테라스가 있긴 한데 뒤지게 안 나와. 이사 올 때 한번 나가보고 안 나간 것 같아. 그래서 다음 집은 저는 테라스 있는 집으로 안 가려고. 테라스 진짜 소용도 없어.
그렇게 헤어몬은 무기력 타파를 위해 일부러 이 조립 제품을 사서 설치 중이다. 오랜만에 하는 거라 정말 많은 시간이 걸리는 중이다.
여러분, <laughs> 제가 상상했던 느낌은 이 느낌이 아니거든요. <laughs> 진짜 짜증나. 망했어. 지겨워.
실패해요. 이렇게 여기 두 개를 놔야 되는 거, 상황이거든요. 너무 커서 이상해요. 내 상상이랑 너무 달라. 아, 짜증나. 아! 근데 이상하게 <laughs> 무기력함은 좀 없어진 느낌. 화가 나니까 이게 반대로 무기력함이 되게 없어지네 또.
헤어몬은 지금 아주 마음껏 감정을 표출 중이다.
그래도 이케아는 저렇게 해도 반품이 되거든요. 삼십 일 안에 저 조립한 상태로 그대로 반품을 하면 원래 물품 가격의 이십 퍼센트만 제하고 반품이 가능하답니다. 그러니까 저게 십만 원이니까 이만 원을 제하고, 아, 아까워.
좋아요 좀.
다음날 아침이 밝았고요. 저는 무기력 타파를 위해 이 더러운 바닥을 스팀 청소를 할 겁니다. 스팀 청소기는 비쌀 거고요. 덕순이 오줌이고 뭐시고 아주 싹 다 없어집니다. 그리고 이 스팀 청소를 하면 되게 기분이 좋아져요. 바닥이 아무래도 하얘가지고 금방 더러워지거든요. 다음 집은 절대 바닥 하얀 데 안 갈 거야. 다음 집은 꼭 나무 바닥으로 갈 거야. 개더럽습니다. 오, 아, 상쾌해. 다 죽어라! 세균들아 다 죽어라! 덕순이 혀로 들어가지 않게 다 죽어라! 정작 덕순이는 무서워하고 있습니다. 청소 끝! 하기 전에는 진짜 하기 싫은데 하고 나면 아주 기분이 좋은 청소였습니다. 이 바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놀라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다음날이 밝았습니다. 기분이 조금씩 나아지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진취적으로 움직였고요. 제가 사무실이 있는데 그 사무실에 모르는 분들, 팀원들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뭔가 사무실에서 작업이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진짜 제가 할 일이 많은데. 그래가지고 여차저차 하다가 제가 우연히 제가 또 되게 좋아하는 대표님의 사무실에 쉐어할 자리가 하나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거기에 가게 됐어요. 진짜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제가 깜짝 놀랐잖아요. 제가 어제 사실 짐을 잠깐 옮기고 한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일했나? 진짜 집중이 너무 잘 돼서 저 진짜 너무 깜짝 놀랐잖아. 너무 일 많이 했잖아. 내가 이 주 일을 한 이십 분 만에 한 것 같아. 저는 짐은 따로 없기 때문에 의자 하나 정도 집에 있는 거, 제가 좋아하는 스틸 케이스. 이게 진짜 편해요. 요거 정도 가져가려고 합니다. 여기는 신흥시장에 있는 곳이고요. 저희 집 바로 옆이죠. 그래서 새로 들어가는데 작게나마 꽃을 좀 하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서. 오, 날씨가 진짜 좋네요.
새로운 사무실과 그 안에서의 또 새로운 인연들, 그 첫 단추가 예쁘게 잘 끼워지길 바라는 마음에 헤어몬은 설레는 마음을 고이 담은 작은 꽃 하나를 준비한다.
이제 겨울이야. 얘들아 다 연애는 하고 있지? 나만 못하고 있는 거 맞지? 너네는 잘 하고 있을 거라고 믿어?
음, 너무 예쁘다. 여기 블리스 플라워라고 신흥시장에 있는데 사장님이 너무 잘해주시네. 하나하나 꼼꼼하게. 이런데 너무 좋아요 진짜. 민미 누나가 또 새로운 브랜드 푸시레라는 되게 예쁜 파자마 브랜드도 냈잖아요. 거기 직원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 사랑 메가커피를 선물로 직원분들 선물도 챙겨야겠죠? 진짜 완전 삐까번쩍한 건물이잖아. 대박 이쁘잖아. 와, 너무 이쁘다.
평소 좋아하고 의지하는 형 누나의 사무실이어서 그런지 이 공간이 주는 안정감에 업무 능률이 오백 퍼센트나 올라간 헤어몬이다. 지금까지 헤어몬이 거쳐왔던 모든 사무실들 중 단연 일 등으로 좋은 사무실이라고 한다.
퇴근입니다. 새로 이사한 민미 누나 사무실 진짜 작업이 너무 잘 돼요. 오늘도 아침 열 시부터 와가지고 지금 거의 여섯 시 다 됐거든요. 집중 킹왕짱.
헤어몬은 도대체 뭐 때문에 이렇게 신난 걸까? 아마도 무기력함이 많이 타파되어 보인다.
우리 정든 테슬라를 이제 곧 계약이 끝나가지고 보내줘야 될 시간이에요. 아쉽다. 정들었는데 그래도 계약 기간을 연장할 수 있냐고 하니까 또 안 된대요. 전 이게 편하고 좋았는데 또 다른 차를 알아봐야 돼요. Kiss me goodbye, goodbye. 댓글 좀. 롯데마트에 왔어요. 저희 서울역 제 사랑 서울역 롯데마트. 아무래도 기분 전환에는 맛있는 거가 최고잖아요. 갑자기 집에서 너무 맛있는 걸 해먹고 싶은 기분이 드는 거 있죠? 그래서 장 보러 왔어요. 제가 맨날 이렇게 장 봐서 너무 비싸게 해서 먹잖아요. 진짜로 비빔밥 가격으로 장보기. 보통 비빔밥 한 칠, 팔천 원 하죠? 그게 목표입니다. 라고 했는데 왜 자반 하나가 팔천구백 원인 거지? <laughs> 죄송해요. 말 취소할게요. <laughs> 그냥 맛있게 비빔밥 하기. 이거 빠질 수 없잖아, 비빔밥에. 솔직히 이런 거 미리 사놔야 되잖아. 응? 나물이 너무 비싸다. 지금 두 개만 넣어도 구천 원, 팔천 원이야. 이렇게 조그만 계란도 있다. <laughs> 이렇게 장 보니까 나 완전 어른 된 거 같잖아. 와, 딸기 졸라 비싸다. 엄마가 맨날 먹으라고 먹으러 갈 때는 진짜 먹기 싫었는데 치, 저렇게 비싼 거였어? 오늘도 저는 오만 원짜리 비빔밥을 먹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장을 봐왔고요. 사실 비빔밥은 별게 없어요. 그냥 기세로 하는 거야. 요게 중요하죠, 요게. 그냥 밥 돌리고 그냥 프라이팬 하나 꺼내가지고 이렇게 맛있어 보이는 볼에다가요, 다 된 밥을 넣습니다. 아까 사온 이 나물들 있잖아요. 바로 넣습니다. 돈가스랑 계란 후라이도 할 거고요. 그릴 비엔나도 살짝 할게요. 나 어느새 근데 이렇게 기분이 왜 이렇게 좋아졌지? 미니 돈가스부터 가겠습니다. 오! 너무 기분 좋은 스타일이죠? 어떡할 거야.
나 너무 잘하고 있어 지금. 이거 뭐야? 맛소금 넣어도 되나? 어, 너무 많이 넣었어. 어떡해. 아씨, 왜 이래. 나 분명 이거 약불로 했는데 내 잘못이 아니야. 와우, 개잘함. 너무 노릇노릇. 헐, 얘네 좀 봐. 어떡해. 아, 아씨! 밥에 들어갔어요. 죄송합니다. 아까? 아, 아, 어떡해. 개더러워. 콩나물 무침. 이것도 졸라 비쌌어요. 사천 원이나. 아하, 아. 카메라가 계속 떨어져가지고 조금 정신이 없, 없어요. 카메라가 지금 아파요. 아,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잖아. 어때요? 미치겠죠? 여기 이제 참기름을 넣어줍니다. 옛날 참기름. 참기름은 많을수록 맛있어요. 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밥보다 계란이 더 많잖아. 엄마와 함께였다면 상상도 못할 일이야. 계란이 너무 딱딱해가지고 바삭바삭하게 익혀가지고 바삭바삭 소리가 나요. 음. 진짜 미친 맛. 지금 미슐랭 식당이 따로 없어 진짜로. 음, 진짜 미치겠네. 개맛있어. 여기 별거 없잖아. 이렇게 간단한데 이렇게 가성비, 맛 가성비 좋은 거 나 진짜 비빔밥 일 등인 것 같은데? 와, 미니 돈가스랑 조합 미쳤는데? 비빔밥이랑 미니 돈가스? 이 계란 후라이를 졸라 이렇게 웰던으로 구우는 게 중요해. 근데 요즘에 세, 생일이라고 맛있는 음식 좀 많이 갔거든? 그 범주에 들어. 이보다 행복할 수는 없다 진짜. 먹는 게 진짜 일 등이야. 하이프 좀. Good morning 여러분. 아주 기분 좋은 아침이 시작됐습니다.
무기력으로 시작한 헤어몬의 이번 브이로그 마지막 날은 아이러니하게도 그 어느 때보다 기분이 좋아 보이고 들떠 보인다.
이게 아무래도 진짜로 사람이 생각하는 대로 진짜 가는 게 맞는 게 되게 무기력하다, 그거를 타파하자 이렇게 딱 생각을 하고 계속 실행해 나가니까 진짜 별거 안 했는데도 그냥 그게 사람이란 게 참 단순해. 결국에 내가 행복해야지 하면 진짜 행복하고, 나 왜 이렇게 불행하지, 내 인생 망했어 이러면 진짜 개망한 거고, 진짜 한 끗 차이야. 그래가지고 이 기분 전환하는 데 있어서 사실은 침구 바꾸는 것만큼 또 기분 전환 되는 게 없다. 그래가지고 제가 침구를 좀 바꿔보려고요. 고유라는 브랜드의 침구예요.
고유는 한글 고유,
본래 가지고 있는 특유한 것에서 영감을 받은 브랜드로 동양의 아름다움에 현대적 균형을 더한 새로운 홈 스타일을 제안하는 세련된 브랜드다.
어머, 너무 신기한 스타일이야. 이게 뽕뽕 이렇게 올라와 있어. 디테일이 이렇게 셔링이 잡히는 거 하나하나. 완전 디테일 변태잖아. 진짜 이 디테일 장인들. 이 옷도 너무 예쁘잖아. 이거 보이세요? 여기 끝에 이렇게 다 케이크 같이 이렇게 뽕뽕뽕 올라와 있어. 뭐야? 어머 어떡해. 어머 너무 행복한 느낌이. 어머 어머 웬일이야. 진짜 포근한 애인이랑 이렇게 안고 있을 때 느낌이랄까? 그런 적이 너무 오래되긴 했지만 <laughs> 이 고유라는 브랜드 제가 좀 알고 있었어요. 근데 이 브랜드가 되게 이렇게 뭔가 되게 야리야리하고 뭔가 되게 예쁘고, 제가 우연히 사석에서 여기 대표님을 만날 일이 있었었는데 저는 당연히 여성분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저 멀리서 고유 대표님이십니다 이렇게 하고 오시는데 너무 깔끔한 남자분들 두 분이 이렇게 오시는 거예요. 가르려는 건 아니지만 저는 당연히 이렇게 섬세한 여자분이 나오실 줄 알았는데, 근데 생각해보면 저도 남자잖아요. <laughs> 저 남자예요, 여러분. 남자라고요. 근데 이렇게 되게 저 섬세한 이렇게 헤어스타일링 이런 거 잘하잖아요. 아무튼 롱이들아, 이 사람 사는 게 이래서 웃기고 재밌나봐. 그냥 생각하는 대로 사라진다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불행하게 산다고 생각하면 진짜 불행하게 사는 거고, 내가 좀 부족해도 되게 행복하게 산다면 진짜 행복하게 사는 거야. 난수가 했던 말처럼 자기 취향이 뭔지 확실히 아는 게 정말 행복한 인생이다. 이십 대 때는 뭐 해도 그냥 칠렐레 팔렐레 하니까 그런 인생을 사는 거고, 칠렐레 팔렐레 한 인생을. 삼십 대 중반이 접어드니까 이제 좀 진지한 생각들을 하게 되니까 또 되게 진지하고 뭔가 이런 인생을 살고 있는 게 아닐까. 아무튼 무기력 타파 챌린지 나는 성공! 롱이들도 꼭 한 번씩 해보면서 제 무기력 타파를 한번 해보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 너무 예쁘잖아. 뭐야, 미팅 미친 거 아니냐고. 너무 예쁘다고. 어, 진짜 미치겠다고.
롱이들 hi! 이번 영상도 이렇게 끝까지 봐서 정말 고마워. 오늘은 역시 새로운 사무실에 사는 중. 지금 밤 열 시 오십 분인데 아직도 일하는 중이야. 내가 저번 주에 정말 너무 무기력해서 굴러다니는 깡통처럼 지냈거든. 근데 역시나 롱이들 덕분에 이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 처음엔 겉핥기식으로 되려나 했는데 진짜 효과가 엄청났어. 너희들도 뭔가 그런 일이 있으면 꼭 이렇게라도 해보길 바랄게. 갑자기 그러니까 너네들한테 너무 고마워지더라. 아무튼 다들 추운데 감기 조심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 바이!